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방금까지 비가 왔는데 이제 비가 뭐 떨어지고 하자. 근데 해가 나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네, 어이가 없네요.
오늘의 오오티디. 일단 잠깐 나갈 때 올 거라서 이렇게만 입을게요. 안녕. 예쁘다.
응?
상자 예쁘다.
응.
쿠키 샀어요. 상기 콘지 집에서 포장해 왔어요. 콘지. 짜자잔. 콘지는 죽이에요. 이렇게 해서 오십 홍콩 달러. 이것도, 이것도 사봤어. 맛있겠다. 이건 간장인가 보다. 마카다미아. 제니쿠키 마카다미아 맛이에요. 이거를 오픈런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한 번 먹고 그냥 맛 없네 싶었는데 중독성이 대박. 음. 이런 길을 가는 게 맞나요? 맞나요? 아. <laughs> 비와. <laughs> 비 온다. 이런 뭐 달라지는가? 파인애플 맛 헉! 이것도 너무 귀여워. 캔디. 이게 찐인 것 같은데. 수평을 맞춰. 맥도날드 왔습니다. 어, 지금 다시 호텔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겁나 덥네요. <laughs> 이게 제일 맛있더라. 이 어, 저희의 방 룸 넘버는 십팔 층!
알지?
민경씨, 우리는 뭐 샀죠? 뭐 이것저것 돼지가 되고 싶어서 이렇게 많이 샀어요. 네.
예.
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 알겠습니다. 끝. 끝. 저희의 오늘의 야식입니다. 민경이는 이 유부 우동을 먹는 것 같고, 이거는 햄버거를 아주 잘 먹네요. <laughs> 네, 이렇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쩌다.
근데 언니 여기 이거 그거 좀 줘봐. 아, 어, 어. Thank you.
그러니까 한국보다 매운 것 같아.
진짜?
응.
입맛 돈다. 군침 돈다. 이거 바로 저쪽에 넣어. 이렇게 비벼 비벼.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어떡해.
어, 햄버거, 아니 햄버거랑 같이 먹어.
맛있어? 맛있겠다. 햄버거 같이 먹으면. 약간 탄수화물 더하기 탄수화물은 행복. 아, 미친.
아, 휴지 좀 줘.
맛있겠다, 람지. 오. 지금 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어, 됐어. 안 돼. 빼야겠어. 우와, 우와.
와우. 완전 맵고 맛있어요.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어! 근데 한국보다 더 매워.
그래.
응. 이거 완전 초기에 나온 그런 불닭볶음면 맛인데?
햄버거에 넣어 먹어.
음! 얹어 먹으면 맛있겠다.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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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먹으면 어떨까요?
왜 한 입에 어떻게 먹는 거야?
음. 와, 너무 맛있네요. 따봉 드립니다. 음.